오늘은 어려워 보이는 소금물 농도 문제를 쉽게 푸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어려워 보이는 소금물 농도일수록 정확한 풀이 방법을 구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문제에서 이야기하는 내용을 비커로 정확하게 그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A 용기에는 엑스 퍼센트 소금물이 있다. 자, 여기 A 쪽에는 엑스 퍼센트 소금물이 있다. 농도를 위에다 적어줍니다. 그리고 B 쪽에는 와이 퍼센트의 소금물이 있습니다. 와이 퍼센트를 위에다 적어주고, 자, A 쪽에는 소금물의 양이 사백 그램, 사백만 적어주고 B 쪽에는 팔백 그램이라고 했습니다. 팔백을 밑에 적어줍니다. 자, 그런데 B에서 A로 백 그램을 옮긴다고 그랬죠? 즉, 와이 퍼센트의 소금을 백 그램을 이쪽에 옮깁니다. 와이 퍼센트 백 그램. 그리고 섞을 거니까 더하기로 연결해 줍니다. 그러면 B 쪽에 있는 소금물의 양은 팔백 그램에서 칠백으로 바뀝니다. 칠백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A 쪽에 있는 소금물을 잘 섞어야 되니까 섞은 다음에 농도가 어떻게 되는지 구해 보겠습니다. 농도는 오른쪽에 공식을 적어 놨는데 소금물분의 소금 곱하기 백이죠. 일단 소금의 양을 구해 보겠습니다. 엑스 퍼센트 소금물 사백 그램 있기 때문에 사백 그램 중에서 백분의 X가 소금의 양입니다. 그 다음에 백 그램의 소금물은 농도가 Y니까 백 그램 중에서 백분의 Y가 소금의 양입니다. 이걸 더해주면 소금의 총량이 되겠죠. 그리고 분모에는 소금물의 양이 있어야 됩니다. 이제 사백과 백을 더했기 때문에 소금물의 양은 오백이 되겠죠. 그 다음에 백을 곱해주면 바로 퍼센트 농도가 나오겠습니다. 자, 분수가 좀 복잡해 보이지만 이걸 간단하게 해주면 됩니다. 분자에는 항이 두 개 있고 분모는 오백이죠. 자, 그러면 분모 분자를 동시에 백으로 나눠주겠습니다. 그러면 사백은 사가 되고 백은 일이 되고 오백은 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뒤에 백을 곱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식은 이렇게 됩니다.
오분의 백을 곱하면 분모 백이 없어지고 그래서 사 엑스 더하기 y가 됩니다. 이게 퍼센트죠. 자, 그러면 A 쪽의 소금물의 농도는 오분의 사 엑스 플러스 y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이걸 그림으로 표현하겠습니다. 먼저 비커를 그리고 농도가 오분의 사 엑스 플러스 y 퍼센트가 되었고 소금물의 양은 오백 그램이 되었습니다. 이제 A 쪽에 있는 소금물의 백 그램을 B 쪽으로 옮깁니다. 자, 그러면 비커를 여기다 그리고 오분의 사 엑스 플러스 y 퍼센트의 소금을 백 그램을 옮겼습니다. 그러면 여기 A 쪽에 있는 소금물의 양은 오백에서 사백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사백을 적어줍니다. 자, 이제 오른쪽에 있는 소금물의 농도를 계산해 봐야 되겠습니다. 아까 말한 바와 같이 농도의 공식을 이용해서 먼저 소금의 양을 계산해 봅시다. 칠백 그램의 소금물은 농도가 y 퍼센트니까 칠백 그램 중에서 백분의 y가 소금의 양이고, 그 다음에 백 그램의 소금물의 농도는 오분의 사 엑스 플러스 y니까 백 곱하기 이거에 오분의 사 엑스 플러스 y 퍼센트니까 백분의, 백분의 오분의 사 엑스 플러스 y를 적어주면 됩니다. y 퍼센트는 백분의 y니까 오분의 사 엑스 플러스 y 퍼센트는 백분의 오분의 사 엑스 플러스 y라는 걸 알고 있으면 됩니다. 더해주면 소금의 양이고 분모에는 소금물의 양 팔백이 나와야 됩니다. 다시 백을 곱해주면 퍼센트 농도가 나오겠죠. 자, 아까 마찬가지로 분자의 항이 두 개가 있는데 분모 분자를 동시에 백으로 나눠줍니다. 그러면 칠백은 칠이 되겠고 백은 일이 되겠죠. 네, 분모 팔백은 팔이 됩니다. 그 다음에 백을 분자에 있는 항 두 개 다 각각 곱해줍니다. 그러면 이 식은 팔분의 칠 와이, 그 다음 여기는 백을 곱해주면 분모 백이 없어지죠. 그래서 오분의 사 엑스 플러스 y만 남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번분수죠. 이럴 때는 예, 분자에 있는 이 분수의 분모 오를 없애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동시에 오를 곱해줘 봅시다. 그러면 분모는 사십이 되고 칠 와이는 삼십오 와이가 되겠고, 두 번째 분수는 분모 오가 없어지죠. 그래서 사 엑스 플러스 와이가 됩니다. 정리하면은 사십분의 사 엑스 플러스 삼십육 와이가 됩니다. 여기는 퍼센트죠. 자, 그러면 B쪽의 농도는 사십분의 사 엑스 플러스 삼십육 와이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A는 이 점 팔 퍼센트고 B는 구 점 일 퍼센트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아까 구했던 농도 오분의 사 엑스 플러스 와이는 이 점 팔 퍼센트이고 방금 구했던 농도는 구 점 일 퍼센트입니다. 자, A 쪽에 있는 식에 양변에 오를 곱하면 사 엑스 플러스 와이는 십사가 됩니다. B쪽에 있는 농도식을 양변에 사십을 곱하면 사 엑스 플러스 삼십육 와이는 삼백육십사가 됩니다. 자, 이 연립방정식 풀면 되는데 사 엑스 플러스 와이는 십사를 밑에 적어주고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빼줍니다. 그러면 삼십오 와이는 삼백오십이 됩니다. 그래서 와이는 십이 되죠. 첫 번째 식에다 와이는 십을 대입하면 x는 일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x, y의 값이 구해졌습니다. 에, 문제가 조금 어려워 보이죠? 하지만 문제 푸는 과정을 정확하게 그림으로 표현하고 농도 구하는 공식을 잘 기억하고 있다면, 그리고 번분수만 잘 다룰 수 있다면 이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릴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수학의 나침반 저자 안영범이었습니다.